안녕하십니까. 현재 이곳 창원예술학교에서 학생들의 꿈을 보다 넓혀주기 위해 행복마을학교에서 연계 수업을 진행하고 있는데요. 한번 인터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현재 이곳에서는 도예교실에서 도예 수업이 진행되고 있는데요. 지금 한번 이곳을 촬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여기서 도예 수업을 받고 있는 학생분한테 인터뷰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혹시 어떤 수업을 하고 계신가요?
지금 도자기에 자기가 레터링하고 싶은 그림을 골라서 그림 그리는 걸 하고 있어요.
그러면 지금 하고 계신 작품에 대해 간략하게 설명해 주실래요?
약간 민화를 주제로 해서 약간 꽃을 형상화하고 싶었습니다.
가장 좋아하는 노래 하나만 추천해 주세요.
<laughs> 락, <laughs>
혹시 지금 하고 계시는 작품에 대해 간략하게 설명해 주실 수 있나요?
평소에 좋아하는 동양화 중에 대나무를 그려봤습니다.
가장 좋아하는 노래 하나만 알려주세요.
<laughs> 네, 저도 헤비메탈 좋아합니다.
저희는 지금 이제 급식실 옆에 바리스타 수업을 받고 있는 교실에 왔는데요. 한번 어떤 수업을 하고 있는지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수업에서 혹시 어떤 종류의 커피 음료 같은 거를 만드셨는지 간단하게 설명해 주실 수 있나요?
아이스크림에다가 에스프레소를 올린 음료도 만들었고 이제 카페라떼 같은 음료도 만들고.
평소에 커피를 얼마나 즐겨 먹는지 좀 알려주실 수 있나요?
한 달에 많아봤자 한두 번?
이 수업을 오게 되면서 커피에 대한 뭐 어떤 생각을 가지시게 된 게 혹시 있으시면 말씀해 주실 수 있나요?
여유 즐기면서 마실 때 딱 좋은 음료수.
학생들이 여태껏 할 수 없었던 다양한 경험을 할 수 있는 행복마을 연계 수업이 되었던 것 같습니다. 창원예술학교 기자 노유석이었습니다. 다시 하자. 노유석이었습니다. 안녕하십니까. 현재 이곳 <laughs> 아니 쌤들 보고 있으니까.
문이 닫힙니다. 4층. 취소.